요시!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공포의 사파리 월드. 어떤 게임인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시 게임즈.
대장님, 저희 대원들이 좀비의 습격을 받아서 희생자들이 나왔습니다. 그런 거 알겠다. 어디로 대피 중인 건가? 동쪽에 있는 사파리 월드입니다. 음, 알겠다. 대장님, 저희가 생존자들을 발견했습니다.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구만. 모두 이상 없습니다. 알겠네. 지원 병력을 투입할 테니까 생존자들과 기다리고 있어. 그리고 에피소드 첫 번째, 옛 호랑이 사파리 구간. Go! 헉, 공포의 사파리 드디어 출발입니다. 어, 무서워. 됐다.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했구만. 일단 계속 가보자. 우와, 이 공포의 사파리 월드. 안개가 자욱하게 낀 게 뭔가 심상치가 않아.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 첫 번째, 계속 진행한다. 두 번째, 생존자가 더 있을지도 모른다. 일단 더 둘러보자. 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더 둘러볼지 아니면 어, 그냥 바로 나 혼자서 도망갈지. 무서워. 괜찮아요. 제가 있습니다. 두둥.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른다. 더 둘러보자. 야, 여러분들 왜 이렇게 착해? 현실이라면 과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이 번! 어? 버스가 보인다. 한번 가보자. 어? 저게 뭐지? 에스오에스? 저기에 뭔가 있다? 구조 신호의 종이 획득. 에스오에스 종이를 획득했습니다. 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지? 좀비를 찾아라. 오, 좀비야. 좀비가 나타났어. 어! 아, oh my god, oh my god. 어, 너무 싫어. 도망칠 곳을 찾으세요. 자, 여러분들 왼쪽에 있는 이 뭐지? 차인가? 어, 차. 두 번째, 이제 철창 같은 데가 있고요. 세 번째는 지하구, 지하구. 자, 그리고 참고로 이 게임은 귀신 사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주의해주세요. 깜놀주의, 갑툭튀주의, 귀신주의. 지하? 지하로 숨습니다. 이쪽이면 안전하겠지? 얼라리요? 저게 뭐지? 뭔가가 어... 오! 귀신주의, 깜놀주의. 어, 당신은 죽었습니다. 다시.
요시.
하, 그래! 웬만하면 철조망은 넘어올 수도 있어, 좀비가. 그러니까 일 번으로 가자. 아, 이러다가 들키겠어. 아, 어디 있는 거지? 딱 봐도 저기 큰데 숨은 것 같은데.
요시.
자, 일 번 실패, 일 번 똥망. 도로시가 돼지여서 큰 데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오히려 참사를 불렀다. 이 번. 아, 좋았어. 철조망을 넘어가니까 이 뒤에 벽이 있었어. 아, 너무너무 다행이다. 좀비를 따돌린 데 성공한 것 같아.
그리고 진행되는 두 번째 스토리, 에피소드 투, 옛 곰 사파리 구간. 아, 좀비에게서 무사히 도망쳐 나온 줄 알았지만, 아, 여기도 안전지대가 아니었구나. 이제 어떡하지? 어, 무슨 소리야? 자, 여러분들 또 다른 선택지가 나왔습니다. 한번 가본다. 안 간다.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일 번 가본다! 무슨 일이지? 아, 아 뭐야. 예쁜 여, 아 뭐야. 아.
요시.
그렇다. 예쁜 여자인 줄 알았지만 흐흐흑 흐흐흑 소리는 알고 보니 부엉이였다. 아, 자, 올순이를 만났다. 어떻게 할까? 잡아먹는다. 길을 물어보자. 사실 지금 이 좀비로 다 덮여있는 공포의 사파리 월드. 먹을 것이 없다. 배가 고프긴 해. 나는 이 올순이를 잡아먹을 수도 있고 길을 물어볼 수도 있다. 올순이 못생겼으니까 잡아먹지 말아요. 아이 뭐 <laughs> 이런 외모, 외모를 판단하다니. 아니에요. 우리 올순이가 착하게 생겼으니까 난 이 마음을 보고 잡아먹지 않겠어. 길을 물어보자. 어, 다행이야. 올순이가 길을 출구 근처까지 데려다 줄 듯하다. 이제 사파리 출구까지 얼추 다 온 것 같다. 탈출할 수 있는 것인가? 어, 이 철장에 매달린 좀비들을 보세요. 어, 난 도망갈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내가 널 가만히 놔둘 것 같으냐? 아, 좀비떼다! 그렇게 도로시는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The end. 어, 뭐야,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거예요?
요시.
네, 오늘 했던 게임, 아, 오늘 했던 플래시 게임, 공포의 사파리 월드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이 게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도 띵 하고 눌러주시고요. 알람 좀 띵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언제나 새롭게 올라오는 도로시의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